국정감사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 문제를 좀 매듭을 짚고 가야겠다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정경희 간사님 말씀하신 뭐 신사협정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여가위에 있었던 많은 문제들을 매듭을 지어야 논의도 가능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김현숙 장관, 김행 전 장관 후보자의 연이은 국회 회의장 불참과 무단 이탈로 국회의 명예를 훼손한 것에 관련해서 여성가족부 차원의 진정성 있는 사과와 재발방지 약속을 요구해 주시기를 위원장님께 요청드립니다. 어, 지난 팔월 이십오일 우리 위원회가 어, 여성가족부 장관에게 이중 삼중의 법적 관리 책임이 있는 이른바 잼버리 사태의 현안 질의를 위해서 위원회를 개의했습니다. 어, 여야 합의로 개의했던 회의 시간이 됐음에도 회, 출석해야 할 여가부 장관 이하 출석 대상자 모두 회의장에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있었던 이야기들은 앞서 의원님들께서 말씀하셨으니 제가 여기서 다시 짚진 않겠습니다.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는 어땠습니까? 김행 전 장관 후보자 시월 오일 밤 청문회 도중에 줄행랑친 이후 회의장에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헌정사상 초유의 사태였습니다. 어, 역대 정부는 극한의 대결 속에서도 국회의 질문을 국민의 질문이라고 여기고 최소한의 격식과 관례를 지켜왔습니다. 그런데 국회 여성가족위원회의 직접적인 견제와 감독을 받아야 할 김현석 여성, 김현숙 여성가족부 장관, 그리고 김행 전 장관 후보자, 그리고 여성가족부의 고위공직자들 모두가 이를 내팽개쳤습니다. 심지어 국회 상임위원장의 질문과 제지에 따르지 않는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국회 역사상 어디에도 이런 치욕스럽고 모욕적인 시간은 없었을 것입니다. 저는 우리 여성가족위원회가 이를 시정하지 못하고 내버려 둔다면 행정권력이 국회와 헌법 질서를 우습게 여기는 행동이 반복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특히 조민경 대변인과 황윤정 기조실장이 직접 나와서 국민과 위원들에게 죄송하고 면목이 없다. 다시는 이런 일 없게 조치하겠다. 국회법에 따라 앞으로 회의 참석해서 국회의 질문에 소상히 답하겠다고 약속해야 한다고 봅니다. 위원장님께서 반드시 이 부분 짚고 넘어가 주시길 요청드리고요. 김현숙 장관도 사표까지 낸 마당에 사 개월 만에 다시 국회에 출석을 했으면 최소한 이에 대한 입장은 가져왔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국회법 위반에 대해서 진심으로 사과하고 재발 방지를 약속하도록 위원장님께서 대한민국 국회와 여성가족위원회 그리고 국민을 대신해서 엄중히 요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